자, 요즘 자동차 시장을 보면요, 전기차다, 하이브리드다, 우리는 뭐 몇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 이런 연비 효율에 집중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하지만 이번에 만나볼 차는요, 그런 길을, 그런 흐름을 부정하고 어떤 나만의 길을 가는 어떤 야생마 같은 차라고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바로 7세대로 새롭게 돌아온 포드 머스탱입니다. 자, 포드 머스탱은 1964년에 1세대가 등장한 이후로 60주년을 맞이했고요. 이번에 7세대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사실 주변에 이 포드 머스탱 좋아한다고 하시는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아마도 5세대 머스탱을 최고로 꼽는 경향이 많습니다. 좀 더 클래식하고 뭔가 볼드한 느낌, 공기역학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어떤 그런 디자인을 많이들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요. 이 머스탱이 6세대로 들어서면서 조금 더 요즘차 같은 면모, 좀 더 세련미를 갖췄다고 평가할 수가 있겠는데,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7세대는 그 6세대에서 조금 더 디자인을 가다듬고 좀 더 예쁘게 만들어서 돌아왔다. 저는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이 헤드램프입니다. 사실 기존에 그동안 역대 머스탱들은 이렇게 원형의 램프를 가운데 두고 뭐 이쪽에 뭐 데이라이트가 들어가거나 그런 디자인을 주로 해왔는데, 이번에는 시그니처 3분할 헤드램프라고 해서 하나, 둘, 세 개 분할된 형태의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6세대보다 조금 더 커진 그릴인데 커질 뿐만 아니라 이렇게 라인을 추가해서 강력한 성능을 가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5.0 GT에만 적용된 어떤 옵션들이 있다고 하면은 보닛의 이 에어 벤트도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멋져 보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엔진 내부에서 발생되는 열을 잘 빼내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머스탱 측면으로 오게 되면 머스탱이 가진 개성이 가장 도드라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Long nose short deck 디자인을 1세대부터 그대로 유지를 해오고 있죠. 엔진룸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 안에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엔진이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2.3 에코부스트 모델보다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티를 내줘야 되죠. 5.0L 엠블럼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도 피렐리 P0 타이어, 또 아주 복잡하고 화려하게 생긴 휠이 좀 눈에 들어오고요. 그 안에는 강렬한 레드 컬러의 브렘보 브레이크 캘리퍼도 같이 보입니다. 이번에 포드에서는 이 7세대 머스탱을 설계할 때 헬멧을 쓴 상태에서도 쉽게 타고 내릴 수 있게끔 이렇게 루프 라인을 약간 손을 좀 봤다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 뒷 휀다 부분에 이 라인을 조금 더 강조하면서 차가 조금 더 볼륨감 있고 좀 더 빵빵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도 같이 주고 있습니다. 가장 백미는 바로 이 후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7세대 머스탱은 어떤 특징이 있냐고 하면 이 가운데를 이렇게 마치 앞으로 푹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줘서 조금만 시선을 틀어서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아주 굉장히 90도에 가깝게 꺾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머스탱의 테일 램프는 이 브레이크 제동등뿐만 아니라 이 깜빡이 기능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 독일 차들, 뭐 아우디나 이런 차들처럼 스르륵 스르륵 이렇게 켜지는 느낌은 아니고 순차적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단계를 나눠서 점등이 되는 느낌이 오히려 좀 더 터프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5.0 GT 모델에서만 볼 수 있는 이 큼직한 리어 윙 스포일러도 이번에 아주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자, 머스탱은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좀 안쪽으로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넓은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이쪽에는 스피커 우퍼도 같이 보이고요. 자, 올뉴 머스탱 7세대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전 세대에 비교해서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습니다. 이 12.4인치 계기판과 13.2인치 디스플레이를 마치 한 판처럼 이렇게 이어서 요즘 나오는 그런 최신 차들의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죠. 자, 계기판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하게 지금 제공하고 있는데, 일반은 이렇게 좀 노멀한 느낌을 주고 있고, 스포츠로 바꾸게 되면 정말 스포츠카에 걸맞는 어떤 강렬한 느낌을 주는 그런 계기판도 됩니다. 그 외에도 트랙으로 바뀌게 되면 이렇게 일자형 그래프식으로 이렇게 새로운 스타일을 또 볼 수가 있고, 그 외에도 간략한은 딱 하나 RPM 게이지만 딱 보여주게끔 이렇게 구성을 해줬네요. 그 외에도 그 폭스바디라고 해서 기존에 추구했던 머스탱 고유의 스타일도 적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 올뉴 머스탱 디스플레이에는 이런 화려한 이런 애니메이션이나 그래픽이 들어가는데, 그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익숙한 그 언리얼 3D 엔진이 이 올뉴 머스탱 그래픽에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 핸들 디자인도 새롭게 적용이 됐습니다. 사실 기존의 그 머스탱의 스티어링 휠은 동글동글한 디자인을 채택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사각형의 어떤 각진 디자인을 적용한 점이 눈에 띄고, 이렇게 D컷 핸들이 조금 운전하기에도 좋고 이런 다리 공간을 확보하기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번 7세대 머스탱 실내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바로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인데요. 지금 이게 형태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수동 파킹 브레이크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이게 전동식이고요. 또 한 가지 재밌는 기능이 들어간 건 쉽게 요 레버를 당기는 것만으로도 드리프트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이번에 머스탱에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이 머스탱 2.3 에코부스트 쿠페 모델입니다. 0.0 GT에서 보였던 그런 디테일들이 조금 빠지면서 약간 무난하게 마감을 마무리를 한 느낌이죠. 이 그릴에 추가 라인이 빠졌고 아래쪽에 이런 범퍼 디테일이 조금 더 무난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도 약간 변경이 됐는데 일단 사이즈는 19인치로 동일하게 가져가고요. 타이어도 동일한 타이어를 꼈습니다. 피렐리 P0 타이어를 끼고 있고, 휠 디자인이 이 2.3 에코부스트는 약간은 얌전한 디자인의 휠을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브렘보 브레이크 캘리퍼도 레드 컬러에서 그냥 블랙으로 조금 얌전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2.3 에코부스트의 컨버터블 모델이죠. 전체적으로 좀 5.0 GT에 비해서는 무난한 인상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3 에코부스트 역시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다. 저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우리나라에 출시되는 이번 7세대 머스탱은 2.3L 에코부스트, 5.0 GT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고요. 그 안에서 각각 쿠페와 컨버터블로 또 나뉘어서 출시가 됩니다. 사실 이 미국에는 5.0 GT보다 더 고성능인 그 다크호스라고 하는 트림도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아직 출시 계획이 없다고 하고요. 사실 2.3 에코부스트라고 하더라도 이게 이름이 에코부스트라서 그렇지 결코 그렇게 에코한 차는 아닙니다. 일단 사양만 보게 되면은 2.3 에코부스트가 319마력에 47토크를 내는 차고요. 5.0 GT는 코요테 V8 엔진으로 493마력에 57토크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머스탱은 V8 내연기관 엔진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스포츠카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뭐 전동화 추세를 거스를 수는 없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이렇게 남자의 감성을 자극하는 이런 가슴을 두드리는 V8 내연기관 엔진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스포츠카다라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싶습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2.3 에코부스트 쿠페가 5,990만 원, 그리고 컨버터블이 6,700만 원, 또 5.0 GT로 넘어가게 되면 쿠페가 7,990만 원, 컨버터블은 8,600만 원에 출시가 됐습니다. 이번에 좀 가격이 올랐다는 의견들이 좀 많은데 글쎄요, 제가 봤을 땐 어떤 이런 마지막 내연기관 스포츠카를 소유한다는 어떤 프리미엄이라고 해석을 해야 될지, 이런 국내 시장에서 이 7세대 머스탱이 또 어떻게 활약을 해 나갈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느꼈을 때 포드 머스탱의 가장 큰 매력은 한 번만 눈을 감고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그 위치에 있는 그 가격대에 있는 스포츠카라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보거든요. 대중적인 스포츠카, 슈퍼카와 하이퍼카는 우리가 바라보기 힘들지만 이런 머스탱 정도는 우리가 조금 마음을 먹으면 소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